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KTcs 한번 주식 종목은 분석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결국 상한가를 갔네요. 예, 아까 전에 한번 멈칫멈칫거리는 거 보다가 말았었는데 결국에는 이제 세 시쯤에 쫙 밀면서 마감을 좀 시켜놨어요. 그래서 요거 관련해서 다음 그림들은 좀 어떻게 나올 수 있는지 좀 분석도 좀 해볼 거고, 어, 우선은 먼저 하나는 말씀드리고 갈게요. 진입 시점은 이미 한참 떠나고도 진짜 그냥 완전히 가는 종목이에요. 진입자리 차원은 아니고요. 오늘 좀 약간 오랜만에 교육 영상 맨키로다가 제 좀 경험을 좀 빗대서 하나를 좀 설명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 가져온 거고요. 그리고 이따 설명드리겠지만 이런 것들은 신고가 돌파 가능성이 굉장히 좀 높아 보이긴 합니다. 그래서 우선은 좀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그래서 드릴 거고, 요 KTcs 우선은 뭐 하는 회사인지부터 봅시다. 이름에 케이티 들어가 있잖아요. 뭐 우리나라 사람이 케이티 모르는 분들은 없겠죠. 케이티 계열사입니다. 케이티 계열사고 보시면 케이티 계열 회사이며 이 케이티의 일일사 번호 안내 서비스 사업이 분사돼가지고 한국인포데이터 주식회사에서 주식회사 KTCS로 변경이 된 그런 종목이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케이티 유무선 고객센터로 운영을 또 하고 있고, 뭐 병원, 공공기관 이런 데로 이제 지속적으로 사업을 좀 확장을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번에 올라간 이유, 올라간 이유를 살펴보면은 확실히 이 에이아이, 요즘에 진짜 이 로봇이랑 로봇이랑 진짜 에이아이 쪽이 이 이천이십삼 년도 전반기는 좀 핫한 테마가 계속해서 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이게 진짜 요즘 로봇자만 붙으면 다 가네. 에이아이자만 붙으면 다 가고, 뭐 어제 다뤘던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뭐 마찬가지고, 최근에 뭐 휴림 로봇도 뭐 마찬가지고, 전부 다 요즘 특히나 삼성전자 쪽에서 이제 아무래도 이 로봇 쪽에다가 좀 많은 투자를 이루어지고 있는 듯한 모습들을 보여주게 되니까 확실히 좀 이끌어가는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 KTcs 같은 경우에도 케이티 초거대 에이아이 상용화 소식 때문에 지금 계속해서 강세를 보이고 있고, 이런 인공지능 서비스들이 같이 결부가 돼서 테마로 엮여지면서 움직이고 있는 거다라고 좀 보시면 되고, 이 케이티가 올해 상반기 초거대 에이아이 서비스, 이 믿음, 이 상용화를 위해서 주요 금융사 등과 접촉을 좀 하고 있다라는 좀 소식이 전해지게 되면서 간 겁니다. 약간 선반영적인 부분들도 좀 있다라고 보이죠. 역시 이런 거 보면은 주식은 이 결과가 이미 나와버리면은 거긴 재료 소멸인 거고, 약간 기대감이 불 때 확실히 잘 갑니다. 그래서 어찌되었든 최근에 움직이고 있는 거는 에이아이와 결국에는 연관이 되게 되면서 슈팅을 좀 보내고 있는 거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재무 상태도 한번 봐야겠죠. 우선 재무 상태도 한번 볼 건데 너무 깔끔합니다. 너무 깔끔해요. 뭐 깔 게 없습니다. 백 점. 그냥 백 점이에요. 백 점. 이 백 점입니다. 그냥 백 점. 아니다. 구십팔 점 합시다. 또 뭐 너무 완벽해도 좀 그렇고, 부채 비율이 조금 더 낮으면 좋긴 하겠지만은 뭐 사실 문제될 만한 수치는 전혀 아니고, 그래서 엄청나게 좀 좋은 수치를 계속 유지를 해주고 있고, 안정성이 높은 기업이라는 얘기죠. 업종 자체가. 이게 다른 막 우리 힘들었던 시기들, 특히나 뭐 이십 년도서부터 코로나 때서부터 해서 뭐 주식시장은 뭐 많이 올라가긴 했었지만은 돈을 그건 많이 풀어서 올라갔던 거고, 실질적인 우리 경제에서는 사실 힘든 부분들이 굉장히 많았었음에도 불구하고 매출액은 유지를 계속 해주고 있어요. 매출액은 유지를 계속 해주고 있고, 영업이익 늘어나고 있고 오히려 계속 챙기는 거는 잘 챙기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사업성이 좋은 거죠. 이 수익성도 좋은 거고. 그래서 굉장히 안정적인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재미있는 거는 이게 제가 지금 아까 초장에 얘기했잖아요. 신고가를 돌파할 수 있다라고. 이게 지금 재무 상태가 이 정도인데도 얘가 지금 못 가고 있었던 게 이상할 정도거든요. 오히려 뭐 물론 압도적으로 막 어닝 서프라이즈급으로 얘가 막 엄청난 등락을 보이면서 그 정도를 보인 건 아니고 안정적인 수준을 항상 유지는 해주고 있었지만은 결국 영업이익도 최근엔 계속 늘어나고 있는 추이를 보여주고 있고 이 당기순이익도 뭐 마찬가지고요. 회사의 돈도 유보를 보니까 쌓여가고 있어요. 이런 것들 계속 뭔가 발전은 어쨌든 뜨문뜨문 계속 조금씩 해나가고 있는 기업이고 안정성이 이렇게 높은 기업이 아직도 장기적으로는 박스권 안에 있었다라는 게 좀 믿겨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좀 칼라를 좀 뽑았다라고 보이고, 이런 파동에서 그냥 급등주 파동 랠리 보내면서 아싸리 신고가까지 돌파를 하는 그림도 만들어낼 가능성은 좀 충분히 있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앞전에 고점은 이미 다 뛰어넘었고 여기에 있었던 매물들은 소화 끝난 겁니다. 그러니까 돌파가 가능했던 거고, 그래서 요런 들고 계신 분들이 혹시 있다라고 하면은 또 굉장히 축하드리는 부분이고, 이런 것들은 그냥 추세 타고 계속 여유 있게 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뭐 물론 올라갈 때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분할 매도하는 것들이야 그건 매매적인 관점이고, 그냥 흐름상 읽어보는 관점상 봤었을 때는 지금 이쯤 와 있죠. 뭐 좀 더 올라가다가 여기서 한 번은 걸리겠죠. 뭐 그냥 무지성으로 막 돌파는 안 시키겠죠. 한 번 뭐 꼬리 많은 척 하면서 밀 수는 있겠지만은 다시 자리 잡고 뭐 파동 태우면서 이런 식으로 보낼 수 있다라는 생각이 조금 들긴 합니다. 그래서 여유 있게 좀 적당히 좀 크게 크게 분할로 이 매도를 좀 해나가시면서 수익 챙기는 것들은 괜찮은 전략이 될 수 있다라고 좀 보이니까 천천히 좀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진입자리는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미 떴어요. 끝났습니다. 가는 말 어거지로 이제 잡아 타려고 하다가 이제 진짜 대형 사고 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아, 아, 뭐 신고가를 돌파할 수 있다고? 그럼 매수해야지. 이 개념이 아니에요. 매매 관점이랑 이 분석하는 관점이랑 완전히 확인이 다릅니다. 그래서 매매는 자기만의 타이밍 맞춰서 손익비 맞춰가지고 자기만의 수익 모델을 가지고 매매를 하는 거고, 분석을 하는 입장에서는 약간 그, 그런 거 있잖아요. 증권사에서도 트레이더들은 실질적으로는 자기가 하는 패턴들 가지고 똑같이 매매를 하지만 애널리스트들은 뭐 분석을 해가지고 그런 전망치들에 대해서 예상을 해보고 약간 관점이 좀 다르잖아요, 사실. 그래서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는 거는 약간 좀 더 이 뭐 애널리스트라는 뭐 증권사에서 일하시는 분들의 그런 관점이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고, 제가 개인적으로 매매를 할 때는 트레이더적인 관점에서 이, 이 매매를 하는 거기 때문에 약간 다를 수 있고, 어쨌든 매매 관점에서 봤었을 때는 뭐 진입자리는 절대 아니다. 절대 아니고 보유자의 지금 이제 영역이고 대신에 돌파 가능성 높아 보인다. 여유 있게 보셔라 라고 좀 말씀드리면 괜찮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제가 오늘 좀 교육 할 만한 좀 내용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그거 하나 오랜만에 또 새로운 것도 좀 풀어드려야 매일같이 보시는 분들도 사실 똑같은 얘기 하는 거 지겨우실 텐데, 이게 제가 뭐 물론 저는 사람이 똑같기 때문에 제가 보는 관점은 항상 동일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보시는 분들은 이제 또 비슷하게 얘기를 하겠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또 중간중간 이렇게 또 하나씩 또 풀어드려야 이게 또 새로운 거 생각할 것도 생기고 재미도 있으니까 요게 이제 하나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이게 이 거래량이 몰리는 것들이, 뭐 거래량을 분석하는 방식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게 거래량이 터졌다는 건 우선 뭘까요? 거래량이 터졌다. 뭐 저도 이거 해가지고 수도 없이 많이 고민을 좀 했었는데, 거래량이 우선 터졌다는 건 사람들이 많이 몰렸다라는 얘기겠죠. 제가 뭐 괜히 맨날 거래량 터진 종목들 들고 와가지고 얘기하는 게 가장 많은 사람들이 몰렸으니까 아마 거래량 많이 터진 종목들 중에서 제가 이거 영상을 찍으면은 그래도 조회수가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좀 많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맨날 이렇게 거래량 터지는 것들 이렇게 보면서 여기서 상위에 있는 것 중에 얘기할 만한 거 찾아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어찌됐든 거래가 많이 터졌다라는 건 사람이 많이 몰렸다는 얘기예요. 사람이 많이 몰렸다는 건 무슨 소릴까요? 여기서 뭔가 매력 포인트를 느끼는 부분이 분명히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있었다는 얘기일 거란 말이에요. 뭐 지금 이런 고점에서 거래량이 터지고 있지만 여기서도 분명히 누군가 사는 사람이 나오고 있는 거고, 이런 사람들이 이 정도 상한가를 만들려면 엄청나게 많은 자금이 몰렸다라는 얘기일 건데, 뭐 그게 뉴스가 오늘 뜬 이런 뭐 에이아이 관련된 뉴스가 매력적이어 보여서 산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거고, 뭐 아니면은 저처럼 뭔가 차트가 마음에 들어서, 물론 이걸 샀다는 게 아니에요. 그냥 뭐 내용을 이해하시라는 차원에서 말씀드린 거지. 뭐 차트가 마음에 들어가지고 사신 분들도 분명히 뭐 어떤 분들 계실 거고, 뭐 아니면 뭐 기타 여러 가지 이유도 뭐 업종 이유가 될 수도 있고, 뭐 아니면 뭐 자기가 느끼는 게 있겠죠. 어쨌든 이게 모든 게 함축돼 가지고 여기에 들어와서 상한가를 치고 거래량 터지는 건데, 그럼 이런 것들은 어찌되었든 사람들마다 중요하고 메리트가 있다. 이 가격이면 예, 지금 KTcs가 삼천칠백 원, 뭐 사천 원이면 메리트 있는 가격이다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았다는 얘기일 거예요. 이 교-, 거래량이라는 것 자체가 결국 일 대일로 교환을 하는 거기 때문에 뭐 무조건 매수세가 이겼다 이런 얘기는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뭐 매수를 했다라면 누군가 여러분들한테 판 거겠죠. 반대로 제가 매도를 했다라면 누군가 사줬으니까 여러분들이 팔 수 있었던 거 아니에요. 그래서 결국에는 여기서 뭔가 매력적으로 매수자 입장에서 느꼈다라는 건데, 이런 구간들이 나중에는 가장 핵심적인 포인트가 되고, 이런 구간만 오면은 가격이 계속 터집니다. 계속 터져요. 저도 실제로 뭐 많이 체크를 하면서 당연히 살펴보는 거지만은, 이 터지는 자리들 앞전에는, 오늘은 최근에는 여기서 지금 이만한 거래량이 나오고 있지만, 지금 딱 거래량을 봤었을 때 이게 이 모바일로 보면 잘 보이려나? 예, 앞전에는 어디서 거래량이 좀 제일 많이 터졌나요? 딱 보면 여기서 많이 터졌잖아요. 여기 구간에 우선 선을 한번 그어놓고 보는 거예요. 제가 사실 그어놨어요. 아까서부터 이거 선 왜 그어놨나 싶으신 분들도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눈썰미가 있으신 분들은. 이 딱 이날, 이 딱 이날이구나. 아, 잘못 그어놨었네요. 아이고, 이거 그냥 잘못 그어놨었네. 어찌되었든, 예. 요 그림, 요 그림. 아, 중간에 제가 아까 바꿨나? 아, 뭐 어쨌든 중요한 거 아니니까. 지금 요 그림에서 지금 딱 직전에 거래량이 많이 몰리면서 이 사람들이 많이 샀던 구간이 분명히 여기란 말이에요. 여기는 나중에 기준으로 작용을 많이 하고, 어찌되었든 뭐 이때 뭔 이유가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뭐 이 당시 이천이십 년도 이월 달로 가봐야 알겠죠. 그렇지만 그냥 대충 봤었을 때 어차피 모든 게 함축되어 있었다라고 보였을 때 메리트 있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었으니까 그래서 거래량이 많이 몰렸을 거예요. 그럼 이 가격선 안에서 움직이는 구간들은 가장 중요한 구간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앞으로 미래에도 나중에 뭐 오 년 뒤에 이 가격에 다시 오더라도 여기까지 오면은 아, 전에 중요했던 가격이구나, 뭔가 사람들이 메리트를 느꼈던 구간이구나 하고, 이런 구간들에서부터 사람들이 조금 더 계속해서 이 움직임들이 커지기 시작하면서 변동성이 빡빡 늘어나기 시작하면서 여기만 하면 탄력적으로 많이 변한다 이 얘기예요.
여기도 결국에는 올라올 때 상한가 터지는 자리들, 이런 라인들을 좀 살펴보면은 다 상한가 터지고 급등 터지는 자리는 과거부터 터졌던 자리들에서 터집니다. 다 터지고 탄력적으로 붙죠. 그리고 오늘은 여기 고가 부근 아예 시초가부터 시초가부터 갭상승으로 띄워놓고 시작을 해버리잖아요. 그러고 나서 안 밀리죠. 여기 조금 더 보여드릴게요. 꼬리까지. 꼬리까지 보여드리면 꼬리까지 와도 여기 안 밀리잖아요. 결국엔 터치하고 그냥 올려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게 나중에 중요한 기준점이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구간들을 넘어가면은, 넘어가면서 이제 확실하게 이물량이 다 소화가 됐고 탄력적인 구간들 다 넘어섰기 때문에 슈팅을 강하게 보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요 거래량이 어쨌든 몰렸다라는 것 자체가 하나의 기준점이 되기도 하고 어찌되었든 중요했기 때문에 몰렸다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항상 어느 가격에서 이 사람들이 많이 몰렸었는지 항상 살펴보시고 그것들을 좀 나름대로 분석을 해서 매매 전략을 세우시는 것들도 굉장히 좀 유리한 전략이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조금 더 과거로 넘어가 볼까요? 이때는 그러면 왜 몰렸을까? 바꿔 생각하면 그렇잖아요. 이때는 또 왜 몰렸을까? 또 똑같이 선 그어놨잖아요. 과거서부터 또 찾아보는 거예요. 근데 여기 딱 보니까 지금 이 첫날 상장했을 때 여기 봐봐요. 첫날 상장한 봉이 여기에 있어요. 이 당시에 여기서 거래량이 많이 터졌단 말이에요. 이게 피, 이게 모바일로 보면 잘 안 보일까 좀 더 확대를 해드릴게요. 아이고, 다시 여기 조그맣게 이렇게 해가지고 보면은 여기서 거래량이 많이 터졌어요. 보면 뭐예요? 여기 이 봉이 있잖아요. 여기 이 봉에서 딱 결국에는 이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저기 구간에서 결국에는 또 터지는 거란 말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계속 터졌던 데서 또 터지고 터졌던 데서 또 터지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조금 더 이 단타를 하실 때는 이 뭐 물론 당연히 자기만의 매매 전략과 이 모델이 있어야 되겠지만은 그 하나의 모델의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가 과거에 과거 과거부터 가격이 좀 많이 몰렸던 자리들은 계속 앞으로도 탄력적으로 많이 몰릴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들을 좀 인지를 하시면서 그 다음에 거기에 맞춰서 매매 전략을 좀 자기한테 맞게 짜보는 것도 괜찮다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종목뿐만 아닙니다. 다른 종목들 다 살펴봐도 다 똑같을 거예요. 뭐 장담하는데 저는 뭐 모든 종목을 다 돌려봤기 때문에 우리나라 것만 본 것도 아니고 미국 종목도 다 보고 저는 진짜 완전 차트에 미쳐 살았었기 때문에 이런 걸 일일이 다 봤었고 결국엔 어차피 터진 자리에서 또 터진다라는 것들을 이미 분석을 마쳤기 때문에 이거에 맞춰가지고 매매들을 좀 진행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그래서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요거 우선 교육 내용은 여기까지 좀 설명을 드리고, 그래서 얘가 더 갈 수 있느냐 못 가느냐, 저는 갈 수 있다라고 봅니다. 이런 것들 같은 경우에는 우선 평균치가 이미 높아지고 있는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더구나 상승 파동이 뭐죠? 이런 식이잖아요. 결국 저점과 고점을 둘 다 높여야 되는데 오늘 완성을 시켰어요. 저점 높이고 고점, 아, 저점, 고점, 다시 저점을 높여놨죠. 그러면서 돌파하면서 고점을 높였죠. 이런 것들은 상승 파동으로 이제 평균치가 올라가면서 늘어나고 있는 겁니다. 무엇보다 재무 상태가 받쳐주잖아요. 재무가 쓰레기면은 이게 일시적으로 그냥 그러다 말겠거니 생각하겠지만 분명히 재무가 좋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파동 태우면서 결국에는 넘어갈 가능성이, 펀더멘탈을 바탕으로 하더라도 넘어갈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라고 좀 보이긴 합니다. 아마 한 방에 못 넘어갈 거고요. 근데 좀 밀렸다가 이런 식으로 가겠죠. 그러면서 조금 더 고점 높여주고 뭐 거기서 이제 마무리가 될 수도 있는 거고, 뭐 이런 식으로 파동을 태우면서 이렇게 갈 수도 있다라고 저는 좀 보이기 때문에 이런 건 재무적인 부분들이랑 좀 같이 결합을 해서 봤었을 때 조금 더 유리하게 분석을 좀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들고 계신 분들이다라고 하면은 좀 큰 파동 노리시면서 간만에 찾아온 이 스윙 중장기의 기회인데 조금 넓게 넓게 보시면서 중간중간 이제 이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수익만 좀 분할로 챙겨 가시면은 뭐 크게 한번 좀 챙길 수 있는 자리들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되기 때문에 그 정도 라인 좀 참고하시면서 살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KTcs 관련한 내용들은 뭐 분석 다 해드렸고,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거래량이 뭐 올리는 자리에서 계속 터지는 것들 잘 살펴보시면서 나름대로 또 자기만의 스타일로 좀 분석을 하셔서 뭐 매매 수익 모델을 좀 짜보시면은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점까지 말씀드리고 오늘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영상에서의 내용은 저의 개인적인 견해였으므로 참고용으로만 보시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